적혈구를 증류수에 넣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적혈구가 터지는 용혈 현상이 나타납니다. 자, 용혈 현상이 나타나는 까닭에 세포막을 통한 물질의 이동과 관련지어 서술하시오. 자, 이건 삼투 현상 때문에 그런 거죠. 삼투. 삼투는 저농도에서, 자, 증류수는 적혈구 세포 안쪽 세포 내부보다 농도가 낮아요. 그러면 만약에 여기 적혈구가 있고요. 이게 증류수에 이렇게 넣어줬다고 칩시다. 그러면 나가는 물보다 들어오는 물이 더 많아서 얘가 빵빵해지다가 결국에는 터져버려요. 이런 걸 용혈현상이라고 그래요. 자, 그러면 어, 한번 정리해서 써봅시다. 적혈구 세포 안쪽의 농도가 증류수보다 높아서 내부로 들어오는 물의 양이 더 많아 커지다가 터지는 용혈 현상이 일어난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요. 자, 양파세포, 얘는 식물이에요. 식물은 뭘 가지고 있어요? 동물세포와 다르게 세포벽이 있죠. 자, 그래서 터지지 않습니다. 자, 증류수에 넣어도 터지지 않는데 그 까닭에 세포의 구조와 관련지어 서술하시오. 양파세포는, 양파의 표피세포는 식물세포이기 때문에 세포벽이 있어 세포의 크기가 어느 정도 커지다가 더 이상 커지지 않는 이들 팽윤 상태라 그래요. 팽윤 상태에 도달하기 때문에 터지지 않는다. 결국에는 세포벽이 있어서 안 터진다는 거예요. 그게 핵심이에요.